오늘 은혜 받으실 말씀은 역대하 5장이 되겠습니다. 역대하 5장 11절에서 14절의 말씀입니다. 역대하 5장 11절로 14절의 말씀 합독하시겠습니다. 이때에는 제사장들이 그 반열대로 하지 아니하고 스스로 정결하게 하고 성소에 있다가 나오매 노래하는 레위 사람 아삽과 헤만과 여두둔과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이 다 세마포를 입고 제단 동쪽에서 서서 제금과 비파와 수금을 잡고 또 나팔 부는 제사장 120명이 함께 서 있다가 나팔 부는 자와 노래하는 자들이 일제히 소리를 내어 야훼를 찬송하며 감사하는데 나팔 불고 제금치고 모든 악기를 울리며 소리를 높여 야훼를 찬송하여 이르되 선하시도다 그의 자비하심이 영원히 도다 하매 그때에 야훼의 전에 구름이 가득한지라. 제사장들이 그 구름으로 말미암아 능히 서서 섬기지 못하였으니 이는 야훼의 영광이 하나님의 전에 가득함이었더라. 아멘. 이 말씀으로 예배는 축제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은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솔로몬은 7년 넘게 성전을 건축한 거죠. 그리고 성전 건축만 한 것이 아니라 성전 안에서 <clears throat> 제사를 드릴 모든 도구들을 다 제작을 했습니다. 마무리했습니다. 그런 중에서 가장 중요한 일을 먼저 한 거죠. 다윗성에 임시로 보관해 두었던 언약궤를 안치하는 겁니다. 성전으로. 그러면서 이제 성전 봉헌식을 해요. 성전 봉헌식을 할 때에 제일 먼저 언약궤, 법궤가 이제 성전으로 들어오는데 제사장과 그 모든 방백들이 나와서 찬양을 합니다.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높이는 거죠. 하나의 큰 집회가 열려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배의 모습이 어떤 것인지를 성전 봉헌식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곱째 달 절기 중 초막절 날에 사람들이 모인 앞에서 궤를 성전으로 안치합니다. 그 내용이 5장 2절에서부터 시작해서 7장 11절까지 이어집니다. 성전 건축이 완료되고 야훼께 봉헌하는 과정을 5장, 6장, 7장, 11절까지 이어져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내용이 가장 핵심적인 것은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예배를 드리는데 그 예배 드리는 걸 바라보면은 완전히 축제입니다. 축제. 찬양하고 높이고 그랬더니 하나님이 이렇게 구름으로 이렇게 임재하시는 거죠. 성전에 구름이 가득했더라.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것은 봉헌식 할 때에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그 예배가 정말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예배였고 축제였다. 하나님이 받으셨다. 이런 것을 보여주는 거죠. 저와 여러분들이 매일 예배 드릴 때마다, 주중 예배나 주일날 예배 드릴 때마다 예배 자세는 이런 축제에 참여하는 자다. 축제에 참여할 때 어떻게 하는가요? 우리는 축제보다도 무슨 말을 많이 쓰죠? 잔치죠, 잔치. 잔치 그러면 벌써 느껴지지 않나요? <laughs> 잔치집에 뭐가 있지요? 먹을 것이 많습니다. 잔치집에 갈 때는 이렇게 마음이 다르지요, 그죠? 예, 붕 뜨지 않나요? 잔치. 대한민국 잔치집에 간다는 것은 뭔가 이렇게 사람들 많이 만나고 좋은 일들이 일어날 것을 기대하고 또 덕담도 좋은 말들로 하고 그리고 맛있는 음식도 먹고 그걸로 끝나나요? 갈 때는 또 싸가지고 가잖아요. 이렇게 풍성한 겁니다. 잔치예요. 뭐가요? 예배가. 예배는 잔치가 돼야 된다는 거죠. 그것을 오늘 성경에서 보여줍니다. 예배가 축제가 되고 잔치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두 가지로 오늘 성경에서 보여줍니다. 첫째로 언약 중심으로 서라는 거죠. 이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언약 중심에 서야 된다는 거예요. 신앙생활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언약을 붙들잖아요. 그죠? 이 커버넌트가 중요합니다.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 속에 언약이 맺어진 것, 그 위에 서는 거지요. 우리가 어떤 집을 매매할 때도 그 계약서에 따라서 움직이는 거잖아요. 거기서 다들 모든 일을 이루어 나가는 거지요.
결혼 관계도 혼인 서약서를 쓰잖아요. 그죠? 혼인 계약, 혼인 서약. 그 계약의 의미는 그 서약하는 그 의미로서 그냥 둘이서 어떤 일이 있어도 마음을 나누지 아니하고 똘똘 뭉쳐서 일을 해나가겠습니다. 가정을 꾸며가겠습니다. 그 세상에 귀한 일들을 하는 일꾼이 되겠습니다. 이런 서약을 하잖아요. 두 사람 안에 또 계약을 하는 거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일방적으로 계약을 하셨어요. 너희들은 내 백성이 되겠다. 내 말에 듣고 순종하면 이런 복을 주겠다. 예수를 믿기만 하면 구원받게 하겠다. 그리고 하나님 자녀로서 누릴 수 있는 특권이 있다. 이런 계약을 하는 거죠. 늘 하나님의 말씀에 위에 서서 하나님 앞으로 가는 것이 신앙생활이다. 이건 제가 늘 강조하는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에도 그걸 강조하는 거죠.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하고 나서 제일 먼저 한 것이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가지고 오는 거죠. 성전 안으로. 그것은 엄청난 상징적인 의미도 있는 거죠. 우리의 모든 일은 하나님의 언약에서 이루어지는 거다. 아무리 웅장한 건물이라도 하나님의 언약이 없으면 안 된다. 이걸 강조하는 거죠. 말씀을 봅시다. 보실까요? 역대하 5장 2절에 그 말씀이 있습니다. 성전 건축하고 나서 어떤 봉헌식을 했는지 읽겠습니다. 이에 솔로몬이 야훼의 언약궤를 다윗성 곧 시온에서부터 메어 올리고자 하여 이스라엘 장로들과 모든 지파의 우두머리 곧 이스라엘 자손의 족장들을 다 예루살렘으로 소집하니, 언약궤를 가지고 오는데 다 소집하는 거죠. 소집하는데 그냥 이렇게 멀뚱멀뚱 있는 게 아니고 찬양하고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높이는 거죠. 감격해서 모셔드리는 거죠. 인격적으로 어떤 분을 모시는 것처럼 그렇게 모십니다. 그 언약궤 하나님의 임재를 이렇게 믿고 바라보는 거죠. 그 체험을 사모하는 겁니다. 더 나아가서 5장 7절 보세요. 5장 7절 보겠습니다. 제사장들이 야훼의 언약궤를 그 처소로 메어 드렸으니 곧 본전 지성소 그룹들의 날개 아래라. 이제 성전을 지어놓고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대로 성막의 뜰을 지나서 동쪽에 들어가게 되면 성소가 있고, 성소에 지나면 휘장이 있고, 휘장 건너편에 지성소가 있는 거죠. 그 지성소에 하나님의 궤를 안치합니다. 막 또 성전의 구절을 보면 참 신비로워요.
제단이 있고 물두멍이 있고 번제단이잖아요. 그 물두멍이 들어가면 동쪽 들어가면은 어디로 있죠? 오른쪽 떡상이 있고 왼쪽에 촛대가 있고 정면에 분향단이 있습니다. 빛이 있잖아요. 그죠? 늘 그 불은 꺼지지 말아야 됩니다. 향도 늘 꺼지지 말아야 되는 거죠. 늘 성령의 빛이 조명이 돼야 되고 늘 성도의 기도가 있어야 됩니다. 그것도 말씀 위에 서서 그걸 말씀하는 거죠. 성소는. 그리고 휘장이 들어가게 되면 법궤가 있는데 거기는 빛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빛이 없어요. 왜 그렇죠? 하나님이 빛이시니까. 하나님이 빛이시니까 인간의 방법으로 빛을 만들 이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보면 깜깜한 거죠. 칠흑같이 어둡습니다. 인간 눈으로 보면은 하나님 임재하는 그곳, 하나님 말씀하시는 그곳, 잠잠히 기다려야 될 그곳, 그곳에 법궤를 안치합니다. 근데 이 법궤를 보면은요, 재미있어요. 우리 역대하 5장 10절을 보세요. 뭐라고 말씀하는지. 신비로울 뿐만 아니라 좀 신기하고 재미있는 이야기가 담겨 있어요. 읽겠습니다. 궤 안에는 두 돌판 외에 아무것도 없으니 이것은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서 나온 후 야훼께서 그들과 언약을 세우실 때에 모세가 호렙에서 그 안에 넣으시더라. 언약궤 안에 뭐만 있다는 거죠? 두 돌판만 있죠. 십계명만. 그런데 여러분 어떻게 알고 계시죠? 법궤 안에 뭐가 있지요? 언약궤 있을 거기에 십계명이 있을 뿐만 아니라 또 뭐가 있나요? 만나가 있고 아론의 싹난 지팡이가 있다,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그런데 역대하 5장 10절에는 하나님 언약궤 안에 두 돌판만 있더라 되어 있죠. 우리는 왜 그러면은 법궤 안에 이 세 가지 들어있다고 생각했을까요? 히브리서에서 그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히브리서 보면은 9장 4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금향로와 사면을 금으로 싼 언약궤가 있고 그 안에 만나를 담은 금 항아리와 아론의 싹난 지팡이와 언약의 돌판들이 있고, 이렇게 되어 있어요. 히브리서 9장 4절에는 일반적으로 우리가 성경을 이해하는 내용이죠. 그러면은 구약에서는 이 세 가지가 다 법궤 안에 들어가 있다라는 내용은 없어요. 구약에서는. 신약에서 근거를 해서 법궤가 세 가지, 안에 세 가지 들어있다라고 우리가 생각한 거죠. 이제 그것은 전반적으로 법궤에 대해서 설명하기 위해서 히브리서는 말씀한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게 바라보면은 민수기 17장에 가면 되어 있습니다. 그 지팡이를 회막 안에서 17장 4절에 보면은 그 지팡이를 회막 안에서 내가 너희와 만나는 곳인 증거궤 앞에 두라. 증거궤 앞에 두라. 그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민수기 17장 7절에 봐도 모세가 그 지팡이들을 증거의 장막 안에 야외 앞에 두었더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막을 이동할 때에 넣어서 이동한 적이 있지요. 넣어서 이제 이동하고 그것을 상징하기 때문에 히브리에서는 세 가지가 다 들어있어서 함께 이동할 때 있다. 이제 그렇게 <clears throat> 학자들은 이제 해석을 합니다. 그러나 구약에서는 늘 궤 앞에 두었다 돼 있어요. 열왕기상 8장 9절에도 보면은 궤 안에는 두 돌판 외에는 아무것도 없으니 이렇게 돼 있고, 오늘 읽었던 역대하 5장 10절에도 궤 안에는 두 돌판 외에 아무것도 없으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 보관할 때에, 보관해 나갈 때에 그 법궤 안에 한시 일시적으로 장막을 옮기면서 넣어서 옮겼지 않느냐, 이렇게 추측해서 학자들이 해석을 합니다. 왜냐하면 히브리서 그렇게 기록되어 있으니까. 율법책도 그 앞에다 두었더라, 네, 그렇게 되어 있는 거죠. 그 이유가 율법책 제사장 읽을 때마다 일일이 법궤를 열어서 내어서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지 않습니까? 경솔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중요한 거는 뭘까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거죠. 그러니까 법궤에서 지금 말씀하시는 것은 약속의 말씀이 담겨 있고 만나의 항아리와 상난 지팡, 마루의 상난 지팡이는 법궤와 늘 같이 있었던 거죠. 세 가지가 같이 있었던 것을 이동하면서 넣어서 이동했고 그 부분을 법궤 안에 세 가지가 했다. 이렇게 히브리서는 해석했다. 그렇게 보시면 별 문제가 없겠습니다. 여기서 지금 강조하고 있는 내용은 뭘까요? 예, 말씀 위에 서서 모든 것을 이루어야 된다. 이런 거지요. 언약궤 중심으로 모든 것이 이루어간다. 신앙생활도 늘 약속의 말씀 위에 서야 된다. 기도하는 것도 늘 말씀 위에 서서 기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것은 법궤에서도 우리 보여주지만 성막 내에서도 그걸 이야기합니다. 떡상, 하나님의 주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을 이야기하는 거죠. 떡을 먹어라. 예수님이 그러잖아요. 내 몸을 먹어라. 주님의 말씀을 먹는 거죠. 그래서 성령의 조명이 있어야 됩니다. 양기둥은 그거죠. 말씀과 성령이에요. 그래서 우리들은 기도하는 겁니다. 분향단이 있는 거죠. 성소 그러면은 늘 그걸 머릿속에 그려보세요. 떡상이 있고 촛대가 있고 향단이 있고. 향은 이제 우리 기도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그 기도는 말씀에 근거해서 성령의 인도함을 받고 기도하는 거죠. 그래서 지성소 안으로 깊이 들어가는 겁니다. 그런 성소에 대한 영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오늘 솔로몬이 성전 봉헌식에서 가장 강조했던 게 뭐죠? 예, 언약궤 위에 찬양하는 거예요. 위대하심을 막 찬양하는 거예요. 믿고. 그런데 한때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속의 한 말씀을 믿지 아니하고 언약궤 그 자체만 능력이 있다고 생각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블레셋 전쟁 치러 갈 때에 하나님의 능력을 신뢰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아니고 법궤가 있으니까 이긴다는 거예요. 그래서 법궤 가지고 갔어요. 가져갔더니 하나님 어떻게 하죠? 교훈을 하시기 위해서 빼앗기게 하는 거죠. 그래서 블레셋 사람 가져갑니다. 이스라엘 유대인들은 깜짝 놀라는 거죠. 하나님의 능력이 이방인 손안에 넘어갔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걸 깨뜨려 버리는 거죠. 법궤 그 자체에 능력이 있는 거 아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는 믿음의 능력이 있다는 거죠. 성경책을 가지고 다니면 아무 사고 안 당하나요? <laughs> 성경책을 베고 자면 꿈자리가 사나운 게서 도망가나요? 그건 부적이에요. 그렇게 하면은. 성경책 그런 책이 아니죠. 성경은 뭐죠? 열어서 읽고 연구하고 묵상하는 책이에요. 이 속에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어떻게 말씀하는지를 연구하고 읽고 묵상하면서 체험하는 거죠. 하나님을 알아가는 겁니다. 그럼 성경책을 덮어놓고 믿으면 안 돼요. <laughs> 어떻게 해야 되죠? 성경을 열어놓고 믿어야 돼요. 예. 그래야 우리가 생각이 치유됩니다. 생각이 치유돼 올바른 생각을 할 수 있어요. 올바른 생각을 하면 이단한테 안 넘어갑니다. 이 사회에 나가서 엉뚱한 짓을 안 해요. 비상식적으로, 몰상식적으로 행하는 그리스도인들이 있습니다.
세상의 지탄을 받아요. 그 신앙으로 둔갑을 시킵니다. 그걸 핍박받으면, <laughs> 그래서 막 욕하면 핍박받는다고 그래요. 그리고 순교하겠다고 그래요. 아, 그게 헛것입니다. 그런 거 아니에요. 하나님 그렇게 신앙생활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약속의 말씀을 열어놓고 연구하면은 우리 생각이 고쳐져요. 그러죠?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이 생기잖아요. 신앙이 성장 성숙하면 이웃을 배려하는 마음이 생겨요. 예, 이웃을 배려하는 거죠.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laughs> 그랬는데 주님이 어떻게 이웃을 생각하지도 않고 지 마음대로 그냥 이건 믿습니다 밀고 나가면서 이웃 사람이 죽든지 말든지 상관없다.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잘못된 신앙이에요. 말씀대로 안 하는 거예요. 그것은 하나님이 기뻐하는 신앙이 아닙니다. 그러면 세상에 빛과 소금 역할을 못하는 거죠. 하나님을 욕되게 하고 교회를 욕되게 하고 믿는 사람을 욕되게 하는 행위예요. 돌아서야 됩니다. 거짓입니다. 다 안에 잘라버려야 돼요. 그래서 우리 말씀에 서야 된다는 것. 이건 늘 성서에서 강조하고 오늘 솔로몬도 그렇게 보여줍니다. 두 번째, 그렇게 했더니 하나님 어떻게 응답하시나요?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거죠. 예배 공동체는 하나님의 영광이 되도록 해야 돼요. 나의 성취감을 얻는 게 아닙니다. 그죠? 내 목적을 성취하는 것이 예배가 돼서는 안 되잖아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거죠. 기도하고 찬양하고 말씀 전하는 거 모든 거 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거. 대표 기도하는 것은 내가 기도를 잘했다 성취감을 얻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거예요. 떨리는 마음으로 준비하는 거죠. 하나님을 높이는 것. 예배 공동체의 가장 중요한 거잖아요. 핵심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인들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먹든지 마시든지 하나님께 영광이 되도록 하라. 내 삶이 영광이 되도록 하라. 나의 생각, 나의 말, 나의 삶이 문제를 풀어나가고 일을 해나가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영광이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되지 않으면 자기 성취욕으로 끝나요. 그래서 내 방법대로 내 뜻대로 내 성취욕이 안 이루어지면 화가 막 나잖아요. 그래서 그런 일들을 이해 못하는 사람을 마구 그냥 정죄하고 미워하고 잘라버리고 싶은 마음이 마구 들어오잖아요. 그죠? 그게 악한 영들이 자꾸 그렇게 공격해 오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은 늘 우리 마음에 뭘 새겨야 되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된다.
두 번째 주시는 메시지예요. 예배 공동체 특징, 말씀에 있어야 되고 궁극적으로는 하나님께 영광이 되도록 해야 된다는 거예요. 말씀을 볼까요? 역대하 5장 13절 14절입니다. 한 목소리로 우리 천천히 읽겠습니다. 그때에 야훼의 전에 구름이 가득한지라 제사장들이 그 구름으로 말미암아 능히 서서 섬기지 못하였으니 이는 야훼의 영광이 하나님의 전에 가득함이었더라. 예. 구름이 가득한 거죠. 구름이란 게 뭐죠? 하나님 임재죠. 하나님의 임재가 너무나도 강하게 임하시니까 제사장들이 능히 서서 섬기지 못한다는 거죠. 이게 뭐 힘이 없어서 못 서나요? 그 능력의 무게가 어마어마한 거죠. 감히 지탱할 인간의 힘은 없는 거죠. 거기서 무릎을 꿇고 하나님을 높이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뭐 쓰러지는 현상도 일어납니다. 근데 하나님의 영광이 강하게 임하고 그냥 그 능력이 무게가 강하니까 우리가 쓰러지는데, 그런 거 체험 없이도 막 쓰러지려고 그래요. <laughs> 성령 사역한다는 것에 가보면은 아예 쓰러질 준비가 돼요. 손만 오면 쓰러지려고 그러는 거죠. 그거 아니에요. 그죠? 여러분, 그 분별하셔야 돼요. 왜 쓰러지느냐는 거죠. 쓰러지는 현상은 영적인 능력이 임해서 그 무게를 이기지 못해 감동 감격하고 무릎 꿇고 쓰러지잖아요. 그러면 그 메시지가 있어요. 쓰러지고 난 이후 메시지가 있어야 돼요. 왜 쓰러졌어? 그럼 나도 몰라. 그거 아니에요. 거짓이에요. 쓰러짐 현상은 반드시 메시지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하셨어요. 내 병을 고치셨어요. 내 문제를 해결하셨습니다. 이게 그냥 메시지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 임재했는데 메시지가 없어요? 거짓이에요. 그래서 분별하는 겁니다. 뭐 그냥 요란스럽게 뭐 난리를 치고 이랬어도 무슨 변화가 있었냐? Nothing. 그럼 거짓이에요. 그건. 아닙니다. 예언을 했는데 안 이루어져서 그건 거짓말이에요. 그럴 수도 있지. 그럴 수 없어요. 예언은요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우리 사람들이 너무 이렇게 후회해요. 그 이단들이 뭐 그 거짓 예언을 하는데도 뭐 그럴 수도 있는 거지 뭐. 지나가는 겁니다. 그리고 또 속아요. 그리고 여기저기서 예언한다는 인간들이 일어나서 예언을 하는데 안 이루어졌어요. 뭐 그럴 수도 있지. 한때 그랬잖아요. 대한민국 전쟁 일어나고 예언하고 뭐 난리 쳤죠. 그 말 듣고 막 필리핀으로 막 도망간 사람들이 있어요. 그게 목사들도 있더라고요. <laughs> 참 재미있어요. 이 재밌다고 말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이루어지는 거예요.
성경에서 약속하셨잖아요. 1.1도 변함없이 이루어진다. 예언자가 예언을 했는데 안 이루어진 거다. 뭐 말고가 아니라 그건 거짓이다. <laughs> 거짓이다 하는. 그렇게 해서 분별해서 가셔야 돼요. 예. 하나님께 영광 돌리면은요, 큰 능력이 임재하는데 견딜 수 없는 그 중압감이 있잖아요. 막 쓰러짐 현상. 그건 은혜죠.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만드셨습니다. 나의 생각을 바꿨고요. 내 병도 고치셨고 약함도 이렇게 강하게 만들으셨습니다. 이런 메시지가 있어야 돼요. 그게 없다 그러면 뭐라고요? 거짓이다. 자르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분별하면서 신앙생활 하셔야 잘못되지 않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이 강하게 능력이 임재하시는 그것은 구름을 임재하는 건 뭘 말씀하실까요? 솔로몬이 행한 것들 다 하나님 뜻대로 행했다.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셨다. 이거잖아요. 예배 끝났을 때 여러분 마음에 그런 은혜가 임하길 바랍니다. 매 순간 사모하세요. 오늘날 우리 날마다 그걸 생각해야 되잖아요. 하나님의 은혜를. 그럼 뭘 생각하죠? 우린 십자가잖아요. 예, 십자가. 예수님의 십자가가 있잖아요. 그에는 죄 씻음이 있고 병치유가 있고 문제 해결이 있고 삶의 변화가 있습니다. 세상에 아무리 뒤집혀져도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 속죄해 주신 것 사라지지 않습니다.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말씀 없는 걸로 하지 않습니다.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이것을 붙들고 가면 하나님 예비하신 복을 받아 누리고 승리하는 멋진 삶을 살 줄로 믿습니다. 이 은혜가 저와 여러분 삶에 넘쳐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예배 축제가 되게 하여 주시고 축제가 되기 위하여 우리가 말씀에 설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모든 예배가 모든 삶이 하나님께만 영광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자녀들 괴롭히는 모든 흑암의 세력들은 떠나갈지어다. 넘어지게 하는 모든 미혹하는 세력들은 사라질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병마는 떠나갈지어다. 치유를 받을지어다. 은혜 감사하여 예물 드립니다. 드린 손길 기억해 주시고 소원 이루어 주시고 물질적으로 공급하시는 하나님의 그 능력을 체험하게 도와 주옵소서. 주신 복 받아 누리게 하시고 누리는 것만 되는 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웃들을 위하여 섬기고 나누어주는 하나님을 잘 섬기는 복된 손길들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